파주시의회 시정질문에서 파주시의 주차장 수급 실태와 이원화된 주차장 관리와 운영 시스템의 문제점이 지적됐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잡니다.
파주시 금촌시장 인근 주택 밀집지역, 승용차들이 빽빽이 줄지어 섰습니다. 모두 불법 주차된 차량입니다. 금촌시장 일대가 심각한 주차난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파주시의회 안명규 의원은 주차난을 해결하기 위해선 주거 밀집 지역에 주차장 건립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집행부가 부족한 공영주차장 건립을 서두르지 않는다면 이 지역 상권을 찾는 시민들의 외면으로 지역 경제가 휘청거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주차장 수급 실태 조사 시 외곽보다는 상가, 주거 밀집 지역으로 주차장 건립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시장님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혹여나 이번에도 땜빵식 주차 정책을 추진하신다면 금촌 상권을 찾던 시민들은 다른 지역으로 회식 장소를 변경하실 것이고 금촌동 상인분들 역시 삶의 터전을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실지도 모릅니다.
어, 이미 개발이 완료된 도심지는 주차장 건설을 위한 용지를 확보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나 공원 하부 공공공간 활용과 노후 및 저층 건축물 부지를 확보하여 단계적으로 주차장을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원화된 주차장 관리와 운영 시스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도시 경관과와 건축과에서 주차장 수급과 부설 주차장 관리를 각각 나눠서 담당하다 보니 주차 수요 파악과 주차장 공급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주차장 정책 수립과 관리를 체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전담팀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주차 수요를 파악하는 부서와 불법 주정차를 단속하는 업무를 하는 부서가 다르다 보니 현장에서의 세부 처리 기준이 달라 제이, 제삼의 추가 민원이 유발됩니다. 이런 문제에 대한 해소 방안은 주차장 정책 수립과 사후관리 업무를 일원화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전담 부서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집행부는 분산된 주차장 업무의 문제점을 고려해 전담부서 신설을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는 입장입니다.
건축과에서는 인허가 업무 증가로 인한 부설 주차장 관리 업무 한계로, 도시경관과에서는 주차 단속 및 공영주차장 조성 업무 증가로 인하여 일어날 수 있는 전담부서 신설의 필요성은 있습니다. 종합적인 행정기구 개편과 연계하여 타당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시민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도심 지역의 부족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선 지하층 주차 면수를 늘리는 것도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